이민규, 송희채가 올려줬고 백에이 두 번째 만에 만들어가는 시몬.
네네.
시몬 선수가 주로 활약하던 포지션은 센터 포지션이었는데 체력적으로도 많이 힘들겠어요.
네네. 그렇죠. 많이 힘들고 또 특히 에드가처럼 장신인 선수가 앞에 있다.
서브 득점 시몬.
네. 좀처럼 잘 나오지 않는 그런 선수입니다.
세트당 평균 서브 에이스가 1.44. 이민규 뒤로 올립니다. 백어택 시몬 터치아웃.
그렇죠. 지금처럼 온다면은 네.
이민규 다시 백어택 시몬 블록아웃. 이민규 백시 터치아웃 됩니다.
네. 자,
공격 준비 뒤로 빠지는 시몬, 바로 공격 전환 꽂힙니다. 시몬.
그렇죠.
이민규 백어택 시몬 블록아웃.
그렇죠. 네.
OK저축은행 세트포인트. 많은 회전을 걸어줍니다. 이민규 뒤로 뺍니다. 백어택 시몬.
워낙 각이 좋아요. 자, 사실은
서브 이민규 백시 터치아웃 됩니다. 시몬.
네. 두 명이 잘 올렸죠.
송희채 언더핸드 Toss 오른쪽 오픈 시몬 블록아웃.
그렇죠. 또 준비해야 되죠.
양준식 레프트 뜹니다. 김요한 블로킹 잡아냅니다.
아, 손 너무 틈을 틀 수 있는 어떤 기회를 주지 않고 미리 차단하는 그런 공식이거든요.
예, 들어옵니다.
정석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시몬.
네, 완벽해요. 세트를 가져갈 수 있을 때 범실이냐, 이것이 중요하겠죠.
오픈으로 득점 성공 시몬입니다.
손해보험이 더 많은 것 같은 느낌이 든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거는 결정적일 때 미스가 나와서 그렇습니다.
예, 서브 득점 시몬.
아, 시몬이, 그렇죠.
이번엔 연타 서브로 만들어냅니다.
시몬이 연타로도 포인트를 내고 있네요.
예, 성균관대는 이번 전국체전 제주도에서 참여를 하고 있던 상황이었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네, 네, 그렇죠.
예, 들어옵니다. 소형원 플레이가 나오지 않고 있는 LIG입니다.
네.
바로 내리꽂습니다. 시몬. 블로킹 넘어옵니다. 송희채. 이민규 뒤로 오픈 시몬.
자, 블로킹 위로 때렸어요.
22대 17 시몬 서브 득점.
아, 나오네요. 네네.
문영관 감독 입장에선 어쩔 도리가 없네요.
그렇죠. 네, 어쩔 도리가 없습니다.
예, 이번에도 강한 서브 에이스.
노하! 또 나오네요.
두 개 연속 나오고 있습니다.
자.
OK저축은행 매치 포인트.
My Sports Channel, SPOTV.